자, 이 시간에는 간접 의문문과 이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에 대해서 배웁시다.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이 있으면 뭐 그 반대말로 직접 의문문이라는 게 있을 수 있겠죠. 직접 의문문은 뭐 이런 거죠. Who are you? 너 누구니? 그죠? 그 다음에 What does she do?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How old is she? 자, 비동사가 있는 문장은 의문사, 비동사, 동사, 주어. 의문사랑 같이 붙는 거, 비동사, 동사. 일반 동사를 의문문을 만들 땐 does나 이런 걸 이렇게 하죠. 또, 뭐, where, 뭐, where do you live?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 넌 어디 사니? Live라는 자, 일반 동사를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 do를 썼고 의문사 쓰죠. 이렇게 의문사 do를 쓰고 주어 동사 이렇게 쓰는 이런 것들이 이제 직접 의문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이런 의문문들이 자, 간접 의문문이 뭐냐면 이런 의문문이 다른 문장의 뒤에 이어져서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목적어. 목적어는 우리가 을, 를로 해석하죠. 자, 그래서 형태는 어떻게 되느냐? 형태는 자, 여기 있어요. 보면은 색을 바꿔서 의문사 주어 동사. 그러니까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요 순서대로 이제 바뀌어서 어떤 문장에 뒤에 들어가서 목적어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의문사가 있을 경우는 이렇게 쓰고 요거는 이제 의문사가 없는 경우예요. 그 문장에 의문사가 없어요. 여기는 지금 다 의문사를 예를 든 건데 의문사가 없다. 그러면은 이제 의문사 대신에 if나 whether 써요. whether. 그 다음에 주어 동사를 쓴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 보면 주로 쓰이는 문구가 여기 있는데 이런 문장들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의문사 주어 동사 또는 if나 whether 쓴 다음에 주어 동사 써가지고 얘가 간접 의문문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봅시다. 자, 주로 쓰이는 문구, 문구보다 이제 다 동사인데 동사 tell, 그 다음에 tell, 나, know, 알다, 그 다음에 guess, tell도 나왔고 wonder, 뭐 이런 거. Know, 또 know 나왔죠. 얘는 이런 동사들 나올 때 주로 뒤에 나와 있는 이제 여기가 이제 목적어가 자리잖아요. 그죠? Can you tell me, 나에게 말해줄 수 있니? 무엇을? Do you know니? 너는 아니? 무엇을? Can you guess, 짐작할 수 있겠니? 무엇을? 요 무엇을 자리에 자, 의문사가 들어있는 의문문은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의문사가 없는 것은 if나 whether를 써서, 그렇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를 써서 목적어 역할을 한다. 이런 말입니다. 자, 연습을 통해서 한번 풀어봅시다.
자, do you know 라는 문장과 do you know와 when does the library open? 자, 그 도서관은 언제 언제 엽니까? 이런 말이잖아요. 너는 아니 그 도서관이 언제 여는지? 요것이 의문문이야, 그죠? When does the library open이 의문문인데 이것이 이 문장의 목적어로 들어가는 거야. 자, 그러니까 do you know? 너는 아니 뭘 알아? 그 도서관이 언제 문을 여는지. 그 도서관이 언제 문을 여는지. 자, 뭘 쓴다고요? 간접 의문 들어가면 의문사 쓴다 그랬지. 의문사는 when이네. 언제? 그 도서관이 뭘까요? 주어. 자, 이게 의문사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와야지. The library. 그죠? The library. 그 다음에 열다. 그 다음에 이제 동사가 나오면 돼요. 동사는 뭐죠? 여기서 동사가 open이죠. open. 그 다음에 묻는 말이니까 이제 물음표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does가 빠졌어요. 그죠? 이건 does는 open이라는 일반 동사를 의문문으로 만들기 위해서 나온 거잖아. 근데 이게 의문사, 의문사, 주어, 동사가 나올 때는 이 동사 open만 쓰는 거예요. 근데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opens가 돼야 되지. 요거 opens, 요거 s 빼먹으면 안 돼요. 오케이? 좋았어. 다음 또 봅시다. I wonder와 what is her name이에요. 자, 그럼 나는 궁금해. I wonder. 궁금해 뭐가? 그녀의 이름이 무엇인지. 자, 뭐를 쓴다 그랬어요? 간접 의문으로 들어갈 때는 의문사 쓰고 what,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주어가 뭐야? Her name is. 이렇게 된다는 거지. 주어, 동사, 이 전체가 목적어라는 거야. 그죠? 자, 원래는 what is her name 이라는 의문문이었는데 이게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인데 이게 이 문장의 목적어로 될 때는 어떻게 된다고? 의문사, 주어, 동사 순으로 써주면 된다. <clears throat> 좋아요. 다음. Tell me, 말해주세요. 뭐를? Can you speak English? 너는 영어로 말할 수 있니? 의문사가 없네. 이거는. 그죠? 의문사가 없죠. 이건 조동사야. 그죠? 의문사가 없을 때 잘 보세요. 자, tell me, 말해줘 나에게. 아, 의문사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 여기다가 if나 whether를 써준다 그랬죠. If를 써볼까요? If 그 다음에 주어 동사야. 그죠? 주어 뭐지? 여기서 you speak English. You가 주어잖아. You speak. 이 can은 어떻게 할까? 자, 이거는 speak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묻는 can이니까 같이 가져야 되는 거야. 이게 주어야. 의문사 대신에 썼어요. 그 다음에 이건 동사 굳이 can speak까지 같이 가야 되겠지. can speak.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요 문장의 목적어. 이 문장 전체의 목적어는 얘고, 그죠? 말해줘, 만약 뭐뭐 한지 아닌지를 인 거고, 요 문장에서는 여기 목적어가 같이 있으니까 너가 영어를 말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말해줘. 그러니까 English까지 같이 가야 되죠. 그 다음에 마침표 찍으면 되겠죠?
자, 우리가 이 간접 의문 만들 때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How often, 얼마나 자주. How much, 얼마나 많이. How old, 얼마나 나이가 든. How long, 얼마나 길게. Which food, 어떤 음식. 이렇게 의미 단위로 쓰이는 의문사 구는 함께 다녀야 돼, 함께. 그러니까 의문사만 갖다가 how나 요 how만 쓰면 안 되고 얘네들을 같이 데리고 와야 된다는 걸 주의해야 돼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의문사가 그 문장의 주어일 경우에는 간접 의문을 의문사 동사를 쓰는 거예요. 원래 간접 의문이 되기 위해서는 의문사, 주어, 동사를 쓰기로 했잖아요, 우리가. 근데 자, 이것처럼 who ate, who ate, who ate it 이거 합시다. 누가 먹었니 그것을? 자, 이 의문문이면서 의문사이면서 얘가 주어야. 의문사이면서, 그죠? 이럴 경우 그럴 때는 의문사 주어 동사를 써야 되는데 의문사이면서 주어니까 의문사만 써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동사만 써주면 되는 거야. 요거. 자, 문장을 풀어보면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까지 배웠던 걸 근거로 여러분이 이 뒤에 있는 문제는 여러분 직접 한번 선생님 설명 듣기 전에 풀어보세요. 뒷장에도 문제가 있어요. 자, 풀어보고 나서 선생님 강의를 들어보세요. 자, pause하고 풀어보세요. 자, 오케이. 풀어보고 왔죠? 자, I wonder how old is she를 한 문장으로. 나는 궁금해. I wonder 뭐가 의문사가 있네요. 그럼 의문사 써주고 주어 동사. 주어는 she네 동사. 자, 그런데 how old는 같이 따라간다 그랬지. 자, 요거 놓치면 안 되죠. How old. 그지? 의미가 얼마나 나이든. 요거는 의미 구를 다시 데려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I wonder how old she is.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맞았어요? 아, 틀려도 괜찮아. 틀리면서 틀린 사람은 아, 뭐가 잘못됐구나를 생각하면 돼요. Can you tell me, 말해주겠니? How long will you stay here? 너가 여기에서 얼마나 오래 머물지를 말해주겠니? 자, 역시 앞에 말해주겠니? Can you tell me? 뭐뭇을 목적어가 들어가면 되는 거야. 그죠? 자, 의문사 주어 동사인데 how long 얘네들은 같이 다 다닌다 그랬지. 의미가 있는 것은 how long 그 다음에 주어 동사 you, 요 주어 동사는 살려줘야 돼. You will stay. 요게 주어, 얘네가 동사인 거야. 동사 구야. Stay here. 그렇죠? 물음표. 물음표도 있지만 안 되죠. 이게 can you tell me가 물어보는 거니까. 자, 너는 말해줄 수 있니? 너가 여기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머물지? 그렇죠? 의문사가 있어요. 다음, can you guess가 있네. Will he come to the meeting? 그가 미팅에 올까? 의문사가 있어 없어? 의문사가 없네. 자, 의문사가 없는 것은 어떻게 했더라?
Can you guess 써주고 그 다음에 if나 whether를 써준다고 그랬어요. If나 whether를 쓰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주어는 뭐야? He. 동사는 will come이네. 그죠? 조동사니까 will come. 그 다음에 to the meeting까지 하고 물음표. Can you guess? 짐작할 수 있겠니? 이런 말이야. 짐작할 수 있겠니? 그가 그 미팅에 올지 안 올지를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자, 다음 문제. Tell me, 말해줘. Who ate it? 누가 그것을 먹었니? Who ate it? 누가 그것을 먹었니? 이거야. 누가 그것을 먹었는지 말해줘. 자, tell me. 자, 의문사가 있는데 의문사이면서 주어네, 이게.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랬어? 의문사이면서 주어를 쓰고 그다음에 동사 쓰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문장에서 목적어가 있으니까 얘까지 같이 가야겠지. Tell me who ate it. 말해줘. 누가 그것을 먹었는지. 그죠? 의문사가 있잖아요. 그래서 if나 whether는 필요 없어. 의문사이면서 주어니까 의문사 쓰고 동사 쓰는 거 되는 거야. 나머지 it은 여기 이 문장에서의 목적어니까 같이 따라가야겠지. 다음 I wonder, 나는 궁금해. 뭐가 궁금해요? 나는 궁금해. 얼마나 자주 너가 너의 할머니를 방문하는지. 얼마나 자주 의문사 있네. 뭐 그냥 how often은 같이 따라간다 그랬어. 그죠? 아주 쉽지. 수학 같아. 꼭 공식 같아. I wonder how often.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자, do를 살려주면 안 되지. 이거는 일반 동사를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 한 거니까 주어 동사 you visit, 그죠? Your grandmother. 마침표. 요거가 3인칭 단수일 때는 여기에 현재일 때는 s나 es를 붙이는 거 기억해야 돼요. 영어에서 시제 일치 그리고 수일치. 여기서는 수일치에 해당되겠죠. 이게 you가 만약에 she면 she visits가 돼야 되겠죠. 오케이. 또 I want to know. 난 알고 싶어. 뭘 알고 싶어? I 자 want to know. Did you understand me? 예, 나를 이해했니? 내 말 알아들었냐? 뭐 이런 말이 되겠어요. 이건 의문사가 있어 없어? 의문사가 없어요. 얘는 조동사야. 그지? understand를 예, 과거형 조동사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 뭐야? If나 whether를 써야겠죠? I want to know if 그다음에 주어 동사 you. 자, 동사를 쓸 때 주의해야겠지? 뭘 써야 될까요? Did라는 과거에 있으니까 understand의 과거형을 써야 돼. 그치? Understood me 마침표. 그죠? 나는 알고 싶어 너가 나를 내 말을 이해했는지 아닌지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뭐가 틀린 사람이 있으면 뭐가 틀렸는지 체크하면서 아, 내가 이것이 틀렸구나라고 배우면 됩니다.
자, 두 문제 더 봅시다. 내가 어디에 사는지 말해줘. Tell과 live. 말해줘. Tell me. 나에게 말해주는 거니까. 너가 어디에 사는지. 너 어디 사니? 라는 의문문이야. 그지? 너 어디 사니? 아까도 선생님이 예를 들었네. <clears throat> Where do you live? 잖아. Where do you live? 너 어디 사니? 의문사가 있네요. 그러니까 tell me, 그다음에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 써주고, 그 다음에 where 의문사 써주고 주어 동사. Where you live. 그죠? 말해줘. 너 어디 사는지. 자, 됐죠? 그녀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짐작할 수 있니? 짐작할 수 있니? 이거는 can you guess? 그죠? 그녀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니? 얼마나 사랑하니? 자, 이걸 먼저 how much does she love you? 겠네. 그죠? How much 이 문장을 생각하지 못한다면 이걸 만들기가 어렵겠지. 물론 요 단어 선생님이 제시한 것 갖고 만들 수 있을 수 있겠지만 how much 얼마나 많이 그녀는 사랑하니? love라는 일반 동사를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서 does가 나온 거야. 주어가 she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can you guess 의문사가 있으니까 그대로 의문사 much 따라가야 되지. how much, 그지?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뭐야? she. 여기가 중요하죠. 여기가 she loves가 돼야 되지. 그 다음에 you까지. 그렇죠? 자, she. 여기선 does 때문에 love가 됐지만 she 다 이것도 다 현재형이야. 그지? 그러니까 love니까 loves가 되지. 자, 그녀가 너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지 짐작이 되니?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이번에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입니다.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2학년 때 많이 배웠는데, 자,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은 쉼표가 나오고 관계대명사가 나와요. 형태가 이렇게 생겼어. 자, 어떻게 쓰이느냐면 선행사에 있는 부가적인 설명을 할 때, 그러니까 선행사를 부가적인 설명을 할 때, 원래 관계대명사 앞에 항상 선행사가 있잖아. 그지? 기억나나요? 요거 근데 항상 명사야. 그지? 선행사는 여기 앞 관계대명사 앞에 선행사가 온단 말이야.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거꾸로 꾸며주는 거였는데, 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은 이제 계속 이렇게 뒤에서부터 해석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부터 쭉 해석해 나가면 돼. 자, 똑같은 게 선행사가 사람일 때는 who나 whom을 써요. 선행사가 사람이 아니면 which를 써요. 우리 일반적인 관계대명사는 선행사 사람이 아닐 때 뭘 쓸 수 있었지 또? that을 쓸 수 있었잖아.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은 that을 쓰지 않는다. 그러니까 컴마 다음에 that을 쓸 수 없어. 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은 컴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쓰는 거니까 컴마 다음에 who 쓸 수 있어? 어, 돼. 컴마 다음에 whom 쓸 수 있어? 어, 돼. 컴마 다음에 which 쓸 수 있어? 어, 돼. That만 못 쓰는 거야. 오케이? 자, 예문을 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자, last night, 지난밤에 I met, 난 만났어. 내 친구 메리를. 근데 그 메리는 영어 선생님이야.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자, 우리 한정적 용법, 계속적용법 할 때는 이걸 거꾸로 이렇게 해석했잖아. 그지? 영어 선생님인 메리를 이거 있는데 이거는 comma who. 이거 주어니까 이게 주격이니까 뒤에 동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who 주격 관계대명사 who가 나온 거야. 그건 똑같아. 지난밤에 나는 만났어. 내 친구 메리를. 누구, 그 메리는 요 바로 설명, 얘를 꾸며주는 거니까 바로 하면 돼요. 그 메리는 영어 선생님이야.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내 삼촌. 삼촌은 축구 선수인데 방문하려고 해. 우리를 다음 이건 뭐야? next가 잘못됐네. X죠. next week, 다음 주에 방문하려고 해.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삼촌, 그 삼촌은 축구 선수야. 방문하려고 해. 우리를 다음 주에. 이렇게 해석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 봅시다. 그녀는 샀어요. 새로운 스마트폰을. 커마가 있네요. 커마가 있으면 계속적 용법인데 that은 쓸 수 없다 그랬잖아. 그지? 근데 그 스마트폰은 매우 비싸. 계속 이어서 연속으로 해석하는 거야. 그녀는 샀어. 새로운 스마트폰을. 그 스마트폰이 매우 비쌌어. 이렇게 해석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 한정적 용법과 계속적 용법의 차이. 한정적 용법은 뒤에서 이게 한정해서 한정, 제한 이런 뜻이야. 그것만을 꾸며주는 거야. 근데 계속적 용법과 차이점. 자, 보자. 여기 보세요. 여기는 커마가 없어. 그래서 그녀는 아들 하나가 있어. 근데 선생님인 아들이 한 명 있어. 여기는 아들이 두 명, 세 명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중에 선생님을 하고 있는 한 아들이 있어. 이런 뜻이야, 이건. 근데 이거는 보자. She has a son. 그녀는 아들이 하나 있어. 그 아들 하나는 선생님이야. 여기는 아들이 한 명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녀는 아들을 한 명만 가지고 있어. 그래서 has a son. 근데 그 한 명이 선생님이다. 이 말이고. 여기는 아들이 여러 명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선생님인 그 아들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뭐 has라고 해서 좀 약간 이상할 수 있지만 뭐 love든지 뭐 send든지 보냈다. 이렇게 하면 좀 더 구분이 될 수 있겠죠. 어쨌든 이해는 되죠? 좋아요. 여기도 여러분이 먼저 풀어보고 그 다음에 맞춰보세요. 꼭 그렇게 해야 됩니다. Stop하고 오케이. 자, 한번 해보고 왔죠? 같이 해봅시다. 이제 여러분 한 거를 맞춰보세요. I love 제주도. 나는 제주도를 좋아해요. 제주도는 또는 이게 뭐 it이 될 수 있고 그것은 be famous for 유명해요. 그것의 아름다움으로. 자, 그러면 I love 제주도. 자, 계속적용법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커마. 제주도가 사물이니까 사람이 아니니까 which 쓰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is famous for니까 동사가 와야 되겠죠. is famous For it's beautiful. 그래서 이거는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동사가 있으니까, 그죠? 그다음에 그는 샀어요. 아주 커다란 집을. 근데 그 집은 아름다운 정원을 가지고 있어요. 자, 계속적용법으로 쓰라니까 he bought a large house. 자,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comma which를 써야 되겠죠. 그죠? Which 그것은 자, 가지고 있어요. Has 이렇게 쓰면 됩니다. 다 주격이죠? I don't like the boy. 나는 그 남자를 좋아하지 않아. 그 남자애는 거짓말을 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계속적으로 하라 했으니까 자, I don't like the boy. 자, 이 선행사를 계속 이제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who가 되겠네요. Tells a lie 써야 되니까, 그죠? He tells a lie. 나는 그 남자를 좋아하지 않아. 그 남자애는 거짓말을 해. 이렇게 계속 이어서 하는 거예요. 한정적용법은 나는 거짓말을 하는 그 남자애를 좋아하지 않아가 아니라 이렇게 이어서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우고 가봅시다. 자, 이 다음 문제는 여러분이 어떻게 했을까? He said that 그는 that 이하라고 말했어요. He was rich. 그가 부유하다고, 부자라고 말했어요. 자, 이게 뭐가 돼야 될까요? 어? 가만있어. 관계대명사를 써야 되는데 여기 선행사인데 선행사는 분명히 명사라고 했는데 명사, 그지? 어? Rich? Rich 이거는 부유한이라는 형용사인데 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걸까요? 자, 이럴 때는 자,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은 이 문장 앞에 문장 전체가 다 선행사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which가 돼야 되겠고 그가 자기가 부유하다고 말한 그것은 거짓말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다 받는 거야, 얘. 이 문장 전체가 선행사야. 오케이? 자, 이렇게도 받기도 합니다. Which가 이 전체를 받은 거예요. 다음. 자, 나는 미스터 박을 만났어요. I met Mr. Park. 근데 그 미스터 Park은 who죠. 자, is my friend's uncle인 거 보니까 주격이야. 그래서 is my friend's uncle. 나는 미스터 박을 만났는데 그 미스터 박은 나의 친구의 삼촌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마지막. 자, 그는 리버사이드 파크에 갔어요. 그것은 전부 다 주격이네. 자, he went to Riverside Park. 자, 이게 사물이니까 which를 써야 되겠네요. 그죠? Which. 그 다음에 is popular.
여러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으면 돼요. 그래서 그는 리버사이드 파크의 공원에 갔어요. 그 리버사이드 파크는 유명해요. 10대들에게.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자, 간접 의문문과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한 번에 이해 안 돼갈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예제 문제를 자꾸 풀어보면서 완벽하게 자기 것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